오래전에 제 남편은 병으로 돌아가셨어요. 그분이 내 곁에 없다는 자체가 한동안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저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셨던 분이셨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다른 분을 만나서 재혼을 한다는 것이 그분한테 너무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.
아마 그분은 저 세상에서 혜수 여사님이 행복하시기를 바랄 겁니다. 타이타닉 영화를 보더라도 남자 주인공이 물에 빠져 죽기 전에 여자 주인공에게 마지막 부탁을 하죠. 이곳에서 살아남아서 꼭 행복하게 살아라. 멋진 남자와 결혼도 하고. 그게 진정 사랑하는 여자를 위한 남자의 마음입니다.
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한결 편해지는 것 같네요.